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산업일지 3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목록에 적어 놓은 것처럼 음식 공장을 만들 겁니다. 음식 공장은요, 제가 생각했을 때 농작물 공장부터 만들 겁니다. 농작물이라 하면 이제 당근이나 밀 아니면 감자 이런 거를 먼저 자동화시키고, 거기서 보면 당근은 황금 당근으로 만들게 따로 빼주고, 그것 외에 밀이나 아니면 뭐 씨앗 같은 거는 동물들 교배 목적으로 쓸 것 같아요. 먼저 자동 농경지 만들 건데 어디다 지지? 여기 위에? 아, 근데 이게 자동 농경지하고 자동 가축 공장하고 연동이 되어야 돼갖고 어느 정도 이게 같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어디다 짓는 게 좋을까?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여기 70좌표도 해갖고 딱 미는 게 나을 듯? 그러면 오랜만에 드릴 머신이나 좀 만들어 볼까요? 이게 드릴 머신이라는 게 그 수레 조립기로 만들 수 있는 건데, 이게 수레 조립기란 게 여기 수레 위에다가 이런 아이템을 설치를 하고 redstone으로 이제 조립을 해주면 이제 아이템이 수레 위에 이제 부착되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없앨 때는 그냥 이거 없애주면 됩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드릴 머신이라는 걸 만들 건데요. 드릴 머신은 말 그대로 이제 광산수레 위에다가 드릴하고 이런 것들을 붙여서 이제 카트가 앞으로 가면서 드릴이 블록을 캐주는 그런 메커니즘의 장치입니다. 일단 이거를 만들어 볼 건데, 야, 큰일인데 내가 지금 안산암이 별로 없다 진짜. 아이언은 많거든요. 근데 안산암 블록이 없어갖고 안산암 합금이 좀 많이 부족하네. 이거 매번 캐러 가기 좀 귀찮긴 하다. 이제 나도 슬슬 안산암 합금 공장을 만들어야 되나? 아, 근데 벌써 용암 공장 만들고 하기 너무 귀찮은데? 하려면 하는데 너무 빡세. 근데 확실히 앞으로 공장 같은 거 많이 만들려면 안산암 공장을 빨리 만들어야 될 듯. 일단 드릴 머신을 만들 건데 땅만 어느 정도 평타 하나 해줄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그 일자 드릴 좀 만들겠습니다. 일단 기계손을 이렇게 설치해 준 다음에 여기에다 필터를 좀 설정해 줘야 되거든요. 이제 여기 앞에는 이제 카트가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동할 때 이렇게 파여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이제 메꿔주는 역할을 하는데 대충 뭐 흙 같은 걸로 필터를 설정해 주면 됩니다. 여기에는. 그리고 뒤에는 이제 레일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앞으로 가면서 밑에가 파여 있다 하더라도 이제 블록을 설치해주고 레일이 설치가 되게 해줄 겁니다. 이제 레일을 또 설치가 되면 회수도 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쟁기란 걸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 쟁기란 것을 여기다가 붙여주면 카트가 움직이면 레일이 설치가 될 때 뒤에 있는 레일을 다시 회수를 해줘갖고 무한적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그냥 광산수레가 아니라 그 화로 광산수레를 해줘야 됩니다. 다음 이제 여기 앞에다가 드릴을 설치해주면 끝입니다. 저는 뭐 한 칸만 팔 거니까 일단은 한 줄만 설치해 주겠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이 드릴로 캔 다음에 이제 상자에 보관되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상자도 좀 붙여주겠습니다. 이러면 흙을 캐거나 돌을 캘 때 이 캔 블럭들이 상자 안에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전부 다 접착제로 붙여주면 끝입니다. 됐다. 그리고 이 구조물을 이제 회수하는 방법은 렌치로 shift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한번 가동을 시켜볼까? 그래서 석탄을 우클릭해주면 앞으로 갑니다. 오. 아니, 일단은 얼마나 땅을 캘지 좀 정하자. 맵을 봤을 때 지금 나무 공장 뒤쪽에다가 그냥 아예 자동 밭농장 만들고, 그리고 추가로 이제 가축 농장 만들 거니까 아예 뒤를 특정 좌표로 해갖고 다 밀어야겠다. 그냥 아예 조금 큰 드릴을 좀 만들어 봅시다. 아예 여기서부터 그냥 쭉 밀어버립시다. 한 요쯤 하고. 와, 개편해. 안돼. 상자까지 캐버렸네. 아니야, 오히려 좋아. 템 정리 한번 했어야 됐어. 어디까지 가? 그만 가. 여기다가 만들 수 있으려나? 일단은 빠르게 농경지를 만들고 이제 저기 위에다가 가축 공장을 만드는 걸로 하자. 그게 제일 좋을 듯? 그러면 이번에는 농경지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아니지, 이제 작물 공장이라고 할게요. 정식 명칭을. 작물 공장을 어떤 식으로 만들 거냐면 그거를 이용해 줄까 합니다. 이번에도 이 겐트리 축을 또 이용할 겁니다. 이 겐트리 축이란 게 여기 위에 겐트리 운반대라는 걸 설치해주면 이렇게 움직이는 친구입니다. 겐트리 축을 따라. 근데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는 거냐? 만약에 여기 겐트리 운반대를 설치를 해주고 여기 위에 이제 작동이 되는 블록들을 설치해주면 이 겐트리 축을 따라 움직이면서 이 위에 있는 작동이 되는 블록들도 작동이 됩니다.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겐트리 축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작물들을 이제 심어주고 캐준 그런 장치를 만들 겁니다. 작물은 또 어떻게 캐냐면 여기 또 이제 이 수확기를 이용해 주는 겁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수확기는 이제 작물들을 심어주고 캐주는 역할을 해주죠. 사실 이거 말고도 저 나무 공장처럼 베어링을 이용해서 만드는 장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드릴머신 만들 때 쓰였던 그 수레조립기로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 세 개 중에 이 겐트리 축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깔끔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마크가 원래 물 한 칸당 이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이제 밭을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물 하나도 효율을 볼 수 있게 지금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일단 이거 최대한 길게 해서 한쪽은 밀을 재배하게 하고 한쪽은 당근을 재배하게 할 듯? 아까 말했다시피 밀은 이제 소하고 양 같은 애들 이제 먹이를 주고, 당근은 이제 황금 당근 만들게 내 쪽으로 이제 빼는 거지.
님들 모임? 별거 없네. 잘 됐어. 줄 필요했는데 쓰면 되겠다. 자, 일단 이 겐트리 운반대를 놔주고 그 다음 이 원형 섀시를 설치를 해줍니다. 동력은 크게 많이 필요가 없어서 그냥 물레바퀴 하나 설치해 주겠습니다. 어차피 이 겐트리 축 하나 가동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일단 이 겐트리 운반대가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 좀 해보시다. 이건 너무 느린 거 아니냐? 이거를 물레바퀴 말고 큰 물레바퀴로 해갖고 속도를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이 정도 속도는 돼야지. 그 다음에 이제 원형 섀시를 한번 써볼 건데, 이 원형 섀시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접착제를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수압기 이렇게 붙여주면 아마 접착이 될 거예요. 안 되네요. 그럼 여기도 붙여야 되나? 여기도 이렇게 붙이면 될걸요? 안 되네. 움직일 수 없는 큰 물레바퀴가 있습니다. 얘가 지금 방해가 된다는 건데, 이러면 원형 섀시의 반지름을 줄여야 되네요. 안 되는데? 이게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이 밑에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 이 흙하고 접촉이 돼갖고. 된다. 원형 섀시를 쓰려면 밑에 블럭이 아예 없어야 되네. 원형 섀시가 간편해서 좋긴 한데 그냥 블럭 쓸까? 사실 원형 섀시 안 써도 그냥 블록으로 해도 되거든요. 근데 왜 원형 섀시를 쓰냐? 그냥 뭔가 새로운 유튜브 각을 뽑기 위해서. 그리고 이게 뭔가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음? 약간 최소한의 그걸로 최대를 만드는 그런 거? 됐다. 이거 제거하는 방법 없나? 약간 불편한데? 이게 앞으로 전진하는 동안 뒤에 작물이 또 자랄 수도 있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느려갖고. 그러면 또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 오래 걸리니까 뒤에 추가해줘갖고 뒤로 오면서도 이제 캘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자동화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일단 이 redstone link, 이게 필요합니다. redstone link가 원래는 황동하고 redstone 횃불로 만드는 거였거든요. 근데 좀 바뀌었네요. 안사람 케이스하고 송신기란 게 필요하네. 구리판하고 비대침. 야, 구리의 활용성을 늘려주는데? 이 redstone link는 무선 redstone 장치입니다. 내가 만약에 얘를 되돌리고 싶다, 무선으로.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설치를 해주고 여기다 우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 이제 무선으로 내가 가동시킬 쪽에 한쪽을 설치해주고 이렇게 작동을 해주면 왜 안 오지? 아, 여기도 그걸 해줘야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무선으로 다시 불러올 수 있어요. redstone을 이용해서. 이게 다른 redstone link하고 연결이 돼서 막 혼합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필터를 좀 지정해 줄 겁니다. 일단 저는 그냥 있는 아이템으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이제 자동화 시킬 거냐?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아이템을 이용해 줄 겁니다. 이 펄스 타이머. 이번에 6.0으로 넘어오면서 업데이트 된 건데요. 펄스 타이머라는 거는 뭐냐면 이게 우리 무한 redstone 회로를 압축시킨 버전입니다. 이런 식으로 몇 초 간격으로 redstone을 줄지 설정을 할 수 있어요. 분도 되고 초도 되고 틱도 되고 이제 몇 초 간격으로 이제 앞뒤로 움직여줄지 설정을 해줄 겁니다. 이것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 redstone toggle girls란 것도 필요해요. 그냥 펄스 타이머만 쓴다면 저렇게 깜빡깜빡거리기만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해줘야 되는 게 여기서 redstone togglers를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펄스 타이머를 이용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레버가 껐다 켜줬다 형태로 이제 작동이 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전 일단 20초 간격으로 앞뒤로 하게 해주면 너무 짧네요. 30초는 해야겠다. 30초 간격으로 앞뒤로 움직이게 해주겠습니다. 일단 이제 여기서 아이템들이 수확이 되면 상자에 보관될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여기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밀씨앗하고 당근 좀 심어봅시다. 이제 이러고 어느 정도 작물을 좀 수급을 한 다음에 이제 위에다가 가축들을 키울 수 있는 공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거 농작물 그거 모이는 동안 동물들을 조금 모아갖고 교배를 시켜봅시다 한번. 그 전에 울타리를 해갖고 그 동물들을 수용할 수 있는 데를 좀 만듭시다. 잘 올 수 있겠지? 줄이 편하긴 편하다. 줄을 더 만들까? 어차피 슬라임 볼 만들기 쉽잖아 나. 아, 나 가죽이 없나 내가? 이거밖에 없나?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인데 말도 교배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말도 가축 공장을 만들 수 있겠네. 말도 괜찮다. 근데 일단은 양, 돼지, 소만 하고 일단은 말은 아마 제가 설계한 그거하고 좀 호환이 안 될 거예요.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돼지는 필요가 없구나. 내 공장은 양하고 소만 하려고 했어. 생각해보니까 돼지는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아, 정신 나갈 것 같네. 와, 씨. 미친놈인가? 일단 이렇게 5분마다 늘려가는 형태로 해야 될 듯? 지금 또 들고 오기 너무 힘듦. 너무 멀어. 근처도 아니고 저 바다를 건너야 돼. 아니, 강을 건너야 돼. 일단 5분마다 줘야 되니까 주면 되는 거고, 일단은 그거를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가축 공장을 어떤 식으로 만들 건지. 제가 뭐 설계를, 아니 여러 가지 연구를 또 해봤어요. 이게 딱 거의 우리 대표적으로 가축하면은 소, 양, 닭, 돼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들로 한번 분석을 좀 해봤거든요. 자, 일단은 이렇게 생긴 건물에 이렇게 소 두 마리를 일단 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농경지 공장을 만들어서 그 밀하고 이런 거 수확하잖아요. 수확된 게 이제 이 기계손으로 전달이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 기계손에게 주면 이런 식으로 교배가 이렇게 될 겁니다. 교배가 돼서 소가 나오면, 새끼가 나오면 이제 이 벨트를 타고 내려오는 거죠. 그리고 이 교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분마다 가능해져서 새끼가 한 마리씩 나올 겁니다. 그럼 이 새끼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 새끼가 교배가 돼서 이제 이쪽으로 내려오면 교배된 새끼가, 뭐 새끼다 하니까 약간 욕 같은데? 새끼, 아, 욕 아님? 원래 동물의 아기를 새끼다 부르잖아요.
오케이? 아무튼 자, 이게 새끼소가 나오면 이제 새끼소가 다 자라면 이 돌아가는 베어링에 이 의자에 앉히게 될 겁니다. 제가 설명을 잘 못해서 약간 좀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말로 말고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새끼소가 자라면, 아우 왜 내가 타? 아니, 새끼소가 자랐다 쳐. 자, 자랐어. 그러면 저 의자에 탈 겁니다. 탄 다음에 이 돌아가면서 이 톱들한테 갈려서 아이템을 드랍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서 탈출하면 어떻게 해요? 여기로 해갖고 이렇게 나가면 어떻게 해요? 했는데 이 꿀은 점프를 못합니다. 꿀 위에서는. 그래서 이 꿀 블럭 위에 새끼소가 안착이 되고 꿀 블럭 위에 있으면 새끼소가 어차피 빠져나가지 못해요. 점프를 못하는 특성이 있어갖고 꿀 블럭 위에서는. 그래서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 선풍기는 왜 했냐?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소가 이쪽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탑승을 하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선풍기를 이용해서 한쪽으로 몰리게 해주는 거죠. 탑승하기 쉽게. 그리고 이 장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하고 양은 되거든요. 근데 돼지가 안 돼요. 돼지가 약간 안 돼요. 반블록 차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돼지는 탈락이고 닭도 안 돼요. 닭은 딱 보면 그냥 안 돼요. 예, 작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소하고 양입니다. 예, 제가 설명을 개떡같이 해도 여러분들은 똑똑하니까 잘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자, 소를 교배를 5분마다 시킨다. 교배된 소가 벨트를 타고 와서 이쪽으로 내려오면 자랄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자라면 이제 저 톱에 갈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 줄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양 같은 경우에는 가위로 자르면 양털을 더 많이 주거든요. 차라리 양은 그냥 고기를 포기하고 양털만 얻을까요? 고기는 소한테서만 얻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하면은 차라리 소를 그냥 20마리를 해서 5분당 10마리씩 새끼를 낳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소고기를 얻는 거죠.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게 제가 이거를 처음 만들어보는 장치여서 약간 좀 어렵네요. 다른 장치들은 제가 어느 정도 많이 만들어봤는데 이 장치는 이번에 처음 만들어보고 처음 설계해보는 거여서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저기 가갖고 만들어 봅시다.